안녕하세요. 성자가 될 청소부입니다. 오늘은 제가 잡코리아에서 그 일 못하는 사람의 특징이라는 이 글을 봤어요. 보고서 이게 참 재밌어서 오늘은 이 일 못하는 사람의 특징을 주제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이거 보면서 <laughs> 이거 완전 다 제 얘기 같아가지고 철저히 무식상 입장에서 바라본 일 못하는 사람의 특징에 대한 반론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들어봐 주시길 바래요. 첫 번째, 항상 바쁘다. 항상 바빠 보이는 건 무인성의 인자일 수도 있고, 왜냐면 무인성은 좀 항상 좀 모든 일을 새롭게 하는 듯한 느낌을 <laughs> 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매일 하는 일인데 매일 새롭게 해. 왜냐면 식상이 발달돼 있다 보니까 임기응변에 좀 강한 면이 있거든요. 인성이란 건 이제 경우의 수를 좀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경우의 수를 좀 생각을 해서 일을 하게 되는 것인데, 이제 무인성 같은 경우는 그게 아니라 그때그때 주어지는 상황에 맞춰서 일을 하게 되다 보니까 내가 바쁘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똑같은 일을 하는데 바빠 보일 수 있고, 이제 무식상이 항상 바빠 보일 수 있는 것은 어떤 일에 있어서 익숙해지기 이전에 정말 좌충우돌을 많이 하게 돼요. 그러니까 저도 보면 꼭 건전지 하나 갈아 끼울 때도 한 두세 번씩 갈아 끼우게 돼. 다른 사람들 눈에 봤을 때는 번거롭게 몇 번씩 일을 하게 되는 상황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 항상 좀 바빠 보일 수 있겠구나, 그렇게 볼 수 있겠구나 싶었어요. 두 번째로 내 일이 아닌데 또 내가 나서서 하는 인자는 이제 재성이 약한 경우에 이럴 수가 있거든요. 재성이라는 것은 뭐 일종의 나의 영역과 같은 건데, 이게 꼭 무재성이라서만이 아니라 이제 비겁에 의해서 재성이 약해지게 되면 이런 경우가 비슷하게 발생이 돼요. 내 일이 아닌데 내가 나서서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시킨 일은 하고 있는데 완성이 안 되는 것도 이 재성이 약해졌을 때라고 할 수 있죠. 이 재성이란 것은 뭔가 하나를 마무리시키고 결과를 도출해내는 것인데, 군겁쟁제가 돼 있으면 이거 다 해놓고도 바꿔 또. 그러니까 왜 시험 볼 때 문제 같은 거를 다 풀어놓고 괜히 한번 또 다시 풀었다가 틀린 답을 다시 다 적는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가 있다고. 그러니까 뻔히 아는 것도 틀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뭔가 하고는 있는데 완성이 안 되는 거지. 그냥 한번 했으면 되는데 또 다시 하고 다시 하고 좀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절대 지시한 날짜를 지키지 않는 것은, 이 날짜를 꼭 지켜야 되겠다라고 이제 딱 생각을 못 할 수 있는 것은 관성이 약한 경우에 뭐 인성이 많아서 관성이 약해질 수도 있고, 꼭 무관성만을 또 뜻하는 건 아니에요. 무관성이라면 아예 미리 다 해놓고 그냥 놀러 갈 수도 있지. 아니면은 재생살이라서 좀 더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날짜를 본의 아니게 못 지키게 되는 경우라든지, 이제 사람은 좋은데 일은 못해라는 평가를 들을 수 있는 건, 이런 경우는 두 가지의 경우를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기껏 일은 다 해놓고 좋은 평가를 못 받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식상이 많아서 기껏 남의 일은 다 해줘놓고 돌아오는 인성을 내가 못 받는 경우, 그런 경우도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죠. 이 원래 재생살이라는 것은 정말 더 잘할 수 있는 성분인데 또 못할 수 있는 성분이기도 하거든요. 왜 못할 수 있는지는 그 뒷부분에 가서 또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여섯 번째, 꼭 남들 쉴 때 혼자 열심히 한다. 이것도 나눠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꼭 안 볼 때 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인성분들이 그렇죠. 누구 안 볼 때 해. 하다못해 이제 엄마들이 와서 그런 얘기 하는 경우도 있어요. 우리 애는 왜 이렇게 공부를 안 하는지 모르겠다고. 근데 이제 자녀분이 무인성이야. 그러면 <laughs> 그 친구는 엄마 안 볼 때 공부한 거야. 그런 경우가 많아요. 인성이란 것은 이제 엄마가 보는 앞에서는 열심히 하는 게 있거든요. 남들 볼 때 의식해서 하게 되는 것은 인성의 영역이지만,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오히려 반대로 하게 되는 경우는 눈치 보기 싫으니까 남들 안, 안 볼 때 하는 것은 이제 무인성일 수 있다. 그리고 타인이 업무적인 충고를 하면 절대 듣지 않음. 말씀드렸듯이 무식상이어서 그런 경우일 수 있고, 아니면 관살이 너무 강해서 그런 경우일 수도 있고, 남의 충고를 듣는 것을 또 너무 싫어하는 경우도 있고, 이 경우는 무인성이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무인성은 좀 피드백을 구하지 않는 경우가 있죠. 보통 이제 사람들의 조언을 들으면 시행착오를 좀 줄일 수가 있는데, 근데 그렇게 해줄 사람이 없기도 해. 또 도와준다고 하면 자존심 때문에 거절하는 것은 이것도 역시 관살이 강하고, 그래서 무식상이거나 관살이 강하거나, 이제 중요한 일에 대한 가중치를 배정을 못하는 것은 이거는 무관이나 무죄일 확률이 높죠. 재관이라는 것은 이제 객관적인 기준으로 바라봤을 때 중요한 일이라는 단어 자체가 이게 사실 애매하거든요. 뭐가 더 중요하고 뭐가 중요하지 않는지를 평가하는 기준이 그렇잖아요. 내 입장에서는 이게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고, 객관적인 시선을 갖게 하는 것은 재성과 관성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쉬운 일도 어렵게 만드는 마법을 가지고 있는 것은 이건 무식상일 확률이 높죠. 그러니까 무식상이 신입사원으로 들어가면 <laughs> 이런 평가를 받는다니까. 익숙해지기 전에. 어. 근데 본인도 몰라서가 아니야. <laughs> 근데 이상하게 집중력이 너무 좋-, 이거 너무 궁색한 변명 같지만 집중력이 너무 좋아서이기도 해요. 하나 할 때 하나밖에 생각 못해. 그거 하나에 빠져 있어서 그래요. 이게 식상이란 것은 시야를 좀 넓게 봐서 이렇게 하는 건데 하나만 보고 해. 그래서 그거 끝나고 나서 다시 뒤돌아서 다른 걸 하려고 그러면 일이라는 게 이렇게 연결돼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럼 다시 이걸 또 뜯어가지고 다시 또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무인성은 매일 반복되는 일도 매일 새로운 일을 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맨날 하는 일인데 이렇게 새롭게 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능동적으로 하는 인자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누가 딱 지시를 해서 하라고 하면 하는데 능동적으로 이거를 하는 형태는 아니라서 그런 평가를 받을 수도 있다. 본인들이 뭐 꼭 몰라서가 아니라 지금 여기 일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이란 건 제가 봤을 때는 어디까지나 진짜 일 못하는 사람이 이걸 쓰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이걸 <laughs> 지켜본 사람들이 쓴 거지. 만약에 일 못하는 사람들이 이제 자기들의 항변을 한다면 이런 식으로 항변을 하겠죠. 그리고 다음으로 뭐 거래처의 무리한 부탁을 잘 들어주는 것은 또 관살이겠죠. 아까 뭐 사람은 좋은데 일은 잘 못해라는 평가를 들을 수 있는 이거랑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상사가 있으면 그 밑에 사람들은 죽어나는 거야. 음, 본인이 다 떠안게 되거든. 그런 거를. 어려운 일이나 이런 것들을 자기 부서에 있는 부하 직원이라든지 그런 사람들이 다 떠안게 되기 때문에 자기뿐만이 아니라, 왜 관살이란 것은 겁재를 이롭게 하고 자신과 같은 비견들을 힘들게 만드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상대방의 부탁이라든지 상대방 입장을 생각해서 그런 부탁을 들어줄 수 있는 것은 관살이 되겠죠. 그리고 다음에 쓸데없는 책임감이 강한 것도 이제 일시에 관, 관이 있으신 분 중에 또 재생살이면 더 심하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알바를 시켜도 자기가 사장이 아닌데도 막 손님이 많고 그러면 자기가 막 어? 안절부절을 못한다니까? 생각해보세요. 자기 시급 얼마 받고 일하는 <laughs> 주제에 자기가 사장도 아닌데 자기가 막, 어? 뭐 막 안절부절 못해. 그래서 더 못해. 그게 문제야. 그리고 더 힘들어하고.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이런 사람들은 지켜봐 주면 더 책임감 있게 잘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지. 뭐 사고 터지면 본인은 열심히 했다고 이제 어필을 한다. 이거는 좀 인성이 강한 형태. 내 입장에서 설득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 사고 터진 거와는 별개로, 그건 별개야. 그건 별개로 나는 내 입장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런 거는 이제 인성의 영역이라고. 허접질에서 일 많이 해놓고 잔업비와 특근비를 풀로 받아간다. 이것도 인성이죠. 내가 한 만큼 그래도 받아는 가야 되겠다. 어, 나한테 그럴 권리가 있다. 말씀드린 것은 뭐 제 얘기한 거예요. 뭐 여러분들 뭐 이거 들으시면서 자기가 보장된다라고 괜히 오해하지 마시고, 이거 제가 보면서 와 이거 정말 다 내 얘기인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만약에 주변에 이런 분이 계시다면 특히 식상이 없고 인성이 강하고 재생살되고 어, 이렇게 군겁쟁제에 재성이 약해져 있고 진짜 저 같은 이런 분을 보신다면 이런 사람은 오래 두고 지켜보면 더 잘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